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
아, 저기 세원 셀론텍이고요.
네.
네, 6,300원에 20%.
네, 세원셀론텍 6,300원에 20%.
네.
지금 손실을 꽤 보고 있으시네요, 시청자님.
네.
네, 언제 매수하셨나요?
아, 한 몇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물 타서 지금 6,300원이거든요. 네.
아, 추가 매수하셔서 낮췄는데도 그럼 한 7,000원대에서 매수를 하신 건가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좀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걱정이 되실 텐데 이 종목 더 올라갈 수 있을지가 궁금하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종가리 세원셀론텍 6,300원 20% 추가 매수하신 단가라고 해요. 이 종목 수익 볼 수 있을까요? 어떨까요?
자, 잠시만요. 자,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한테는 이제 좀 <laughs> 확실한 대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네.
애매모호하게 이제 긍정적인 전망보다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전략을 정해드리는 편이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현금이 있으세요?
아, 네.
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현금 존재하세요? 그죠? 있으세요?
네.
네, 그러면 일단은 6,300원이라는 가격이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제 곧, 그죠?
그쵸. 네.
참, 지금 시청자님도 마음에 안 드시죠? 지금 종목 보시면 너무 고점에 잡았어요. 6,300원 어디야? 여기네. 요 자리란 말이에요. 이 자리가 당시에 제약바이오 산업이 강하게 급등세가 나오면서 지금 이제 요런 자리가 연출이 됐는데 이 종목도 무슨 종목의 피해자냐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돌발악재 피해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시청자님. 그래서 좋은 종목인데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 제약바이오의 대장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하락 하방이 나오게 되면서 돌발악재로 떨어졌는데요.
네.
재료는 괜찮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게다가 중요한 점이 뭐냐면 최근 차트로 가볼게요.
네.
최근 차트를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차트상으로 아무런 자리가 안 보이는데 바닥에 빨간색 선이 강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네네.
보이시죠? 이 자리가 혹시 어떤 자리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네.
기억해요? 방 투자보감 잘 안 보시는구나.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안 그래도 이제 세원셀론텍 회원님 같이 이게 물리신 분들이 복구하라고 우리 시청자님 같이 물리신 분 복구하라고 남북경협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추천해 드렸는데 그러면서 맥점자리 짚은 자리 이 빨간색 선이었어요. 최근에 제약바이오 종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종목은 일신바이오라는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빨간색 선 강하게 올라간 거 보이세요?
네.
바닥에서?
네.
그 다음에 종목이 어떻게 돼요?
아, 올라가네요.
그죠?
네.
급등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 자리가 세력들이 단기 매집을 하는 자리라서요.
네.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께서 들고 계신 자리까지는 바로는 힘들 것 같아요. 다만 추가 매수가 들어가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가 자리에서 크게 이 저가, 손절가 자리는 지금 현재 3,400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지금 현재 보유하시면서 내일장부터 어느 정도 추가 매수 들어가시고요.
네. 네.
추가 매수 들어가서 평단가 부분을 대략적으로 한 5,500원대에 한번 맞춰 놓으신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5,500원짜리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긍정적이니까. 그죠?
네.
네, 그래서 이 추가 매수 하시고 목표가 가져가시고 물린 종목 빠르게 가져가 나오는 전략 확인하시고요. 이런 방법도 있는데 만약에 현금적인 여유가 더 있다라고 하시면 이 파라오 전문가가 오늘 방송 마지막하고 추가적인 공개 방송에서 추천 종목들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예, 최근에도 이제 3연속으로 20% 이상 급등세 나오는 지금 이제 흐름들 나오고 있으니까 관련 종목들까지 편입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파라오님 좋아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들어갈게요.
네.